대부분 가정에 가보면 거실에 가족 사진이 걸려 있습니다. 신기한 것은 가족들이 어떻게 그렇게 생김새가 닮았는지 감탄할 정도입니다. 어느 아이는 엄마를 닮았습니다. 다른 아이는 아빠를 닮았습니다. 물론 같은 피를 이어받은 부모 자식이니까 당연합니다. 닮는 것이 너무나 이치에 맞지요. 그런데 더 신기한 것은 부모 자녀 사이가 아닌 부부의 모습도 나이가 들어가면서 비슷해진다는 점입니다. 아마도 같은 생활 환경과 습관, 그리고 같은 관심사를 나누고 살아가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바울 사도는 자신이 예수님을 닮아가기 위해 얼마나 애를 쓰는지를 말씀합니다. 예수님과 비슷한 환경 속으로 들어가면 예수님을 닮게 되리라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시기 위해 십자가의 고난을 견디신 것처럼 자신도 교회를 위해 그리스도의 고난을 자신의 몸으로 다 감당하겠다고 합니다. 바울 사도가 이렇게 예수님을 닮고 싶어하는 가장 중요한 부분, 그 목표는 부활에 있었습니다. 빌립보서 3장 10절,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한다. 그리스도의 부활의 능력을 닮기 위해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음에 닮기를 원한다고 합니다. 죽음을 겪지 않으면 부활을 체험할 수 없으니까 죽음의 고통을 피하지 않겠다. 예수님처럼 죽어서 예수님처럼 부활하겠다는 뜻입니다. 흥미로운 사실은 예수님의 부활을 직접 목격하지 않은 바울 사도가 사도들 가운데 어떤 사람보다 부활을 더 많이 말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른 사도들은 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두 눈으로 보았습니다. 상처를 손으로 만져 보았습니다. 부활의 그 감격을 오감으로 느꼈습니다. 반면 바울 사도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부활을 목격한 12사도 수준은 고사하고 500명이 넘는 형제들 축에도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자신의 눈으로 예수님의 삶을 보지도 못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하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부활에 대한 감격이 더 목말랐을 수 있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말로 표현하기 힘든 고난을 겪었습니다. 에베소 폭동을 겪을 때에는 이젠 죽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고린도후서 1장 8절, 우리가 힘에 겹도록 심한 고난을 당하여 살 소망까지 끊어지고 사형 선고를 받은 줄 알았다. 그런데 그 고난 가운데서 바울 사도는 약해지지 않습니다. 좌절하지도 않습니다. 오히려 더 강해집니다. 이렇게 하다가는 죽겠구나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렇게 해서 죽으면 부활의 감격을 경험하게 되겠구나 합니다. 그러면 나도 다른 사도들처럼 부활의 감격을 더 생생하게 경험하고 부활의 위로를 더 힘있게 전할 수 있겠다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 아침 12 제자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면서 온 몸으로 느꼈던 그 위로 나도 경험할 수 있겠구나. 바울 사도에게는 부활의 감격과 위로를 체험하고 싶어하는 기대가 그 많은 고난을 견딜 수 있게 해 주었습니다. 고난이 심해지면 심해질수록 쓰러져 지치는 것이 아니라 더 강해졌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울 사도가 배운 것은 부활을 통한 위로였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제자들을 위로하셨던 것처럼 자신은 자신이 겪은 많은 환난과 고난을 견디는 모습을 통해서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위로를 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부활에 대한 소망이 있는 우리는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 패배하지 않습니다. 더 강해집니다. 우리만 강해지는 것이 아니라 함께 고난 가운데 있는 분들에게 용기와 위로를 주는 위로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저분도 견디는데 우리가 겪는 어려움쯤이야. 우리를 보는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역경과 고난이 하나님 손에 들리면 다른 사람들에게 용기와 위로의 도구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고난과 역경이 힘들고 괴롭지만 우리도 바울 사도의 바램처럼 하나님을 닮아 위로의 사람들이 되고 위로의 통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